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어서 Jessie, 우리 늦겠어. 이 말은 Come on Jessie, we are going to be lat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서 Jessie, 이 말은 이제 재촉하고 이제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시킬 때 이렇게 하는 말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Come on Jessie 이렇게 표현합니다. Come on 이라고 하는 게 이리 와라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상대방을 부를 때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시키거나 재촉할 때 쓰이는 말이죠. Come on Jessie, 어서 자 Jessie 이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 우리 늦겠어. 이게 주어 동사죠. 우리는 늦는다 또는 우리는 늦었다 이 말은 We are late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지금 늦었다 이런 말이죠. 근데 지금 우리가 하려는 말은 지금 늦은 게 아니라 이러다가 미래에 늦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미래를 표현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은 are going to 동사 원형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Be going to 동사 원형 이렇게 말하면 미래를 나타내게 됩니다. 물론 미래를 나타낼 때는 be going to 말고 will 조동사 will을 사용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We are going to be late. 우리는 늦을 거야. 이러다가 늦을 것이다. We are를 줄이면 we are 이렇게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we are going to be late. 우리는 늦을 거야. Come on, Jessie. We are going to be late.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 결정을 못하겠어. 이건 어떤 것 같아? 이 말은 I can't decide which shoes to wear. What do you think of thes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정을 못하겠어. 주어는 나는 이런 말이죠. 나는 결정을 할 수가 없다. 영어로는 I can't decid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Decide라는 게 결정하다, 결심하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 뭘 결정할 수 없단 말입니까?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를 결정할 수 없는 거죠. 이 말이 이 문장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 이 표현은 영어로 which shoes to wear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전에도 몇 번 나왔던 표현인데 의문사 뒤에 to부정사를 이렇게 바로 써주시면 뭐뭐 해야 할지 이런 표현이 됩니다. What to do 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where to go 하면 어디로 가야 할지 이런 말이 되겠죠. Which shoes, 요 which라는 의문사는 주어진 것 가운데서 어떤 것, 선택을 나타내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which shoes 여기까지가 의문사고 to wear 이렇게 to부정사를 쓴 거죠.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can't decide which shoes to wear. 나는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지 결정할 수가 없다. 그 다음 이건 어떤 것 같아, 어떤 것 같아 라는 말이 동사고 주어는 너는이 되겠죠. 네, 이거 어떤 것 같아 라는 말은 상대방의 소감을 묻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영어로 What do you think of? 이렇게 표현합니다. What do you think of? 뭐뭐에 관하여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표현을 할 때는 What do you think of? 이렇게 표현합니다. 상대방의 소감을 이렇게 묻는 표현이죠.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이것은, 네, 우리말로는 이것이라고 해서 단수일 것 같지만 여기서는 지금 신발을 가리키고 있겠죠? 여러 신발 가운데 이건 어떤 것 같아? 신발은 두 개가 한 짝을 이루는 물건이죠. 영어에서는 이렇게 짝을 이루는 물건들은 복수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까 표현할 때도 which shoes, shoes 이렇게 s를 붙여서 복수를 표현했었죠. 그래서 영어로는 these, this, 이것이라는 말의 복수형인 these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what do you think of these? 이거 어떤 것 같아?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can't decide which shoes to wear. What do you think of these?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우리는 많이 걸을 거야. 하이힐을 신으면 안 돼. 이 말은 영어로 We are going to do a lot of walking. You shouldn't wear high heels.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많이 걸을 거야. 이게 주어 동사죠. 걷다는 walk인데 많이 걸을 거야 라고 하면 walk long, 오랫동안 걸을 거야 또는 walk for a long time 뭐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겠지만 we do a lot of walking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Do a lot of walking, 많은 걷기를 한다. 동사 do를 사용해서 do a lot of walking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은 역시 미래 시제죠. 지금 많이 걷는 게 아니고 이제 앞으로 많이 걸을 거야, 많이 걷게 될 예정이야 이런 말이니까 역시 미래를 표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be going to, we are going to 이렇게 표현을 해서 미래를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Be going to 동사 원형, 미래 시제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We are going to do a lot of walking. 역시 we are를 줄이면 we are 이렇게 줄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신으면 안 된다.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주어는 너는 하이힐을 신으면 안 돼 이런 말이니까 너는 신으면 안 돼. 이 말은 영어로 You shouldn't wear. You shouldn't wear. 너는 신으면 안 된다. 뭘 신으면 안 됩니까? 하이힐을. 영어로는 high heels. 역시 하이힐도 신발이기 때문에 두 개가 한 켤레를 이루죠. 이런 명사들은 영어에서는 복수로 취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high heels. You shouldn't wear high heels. We are going to do a lot of walking. You shouldn't wear high heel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음, 넌 뭘 신을 거야? Well, what are you wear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라고 하는 건 뭐 생각을 하거나 뜸을 들일 때, 말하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할 때 하는 말이죠. 음. 그 다음, 너는 무엇을 신을 거야? 이게 주어 동사, 이제 의문사 이렇게 되겠죠. 이 말은 영어로 Well, what will you wear? 이렇게 표현해 주실 수가 있겠죠. 미래니까 What will you wear? 네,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겠지만 What are you wearing? 이렇게도 자주 표현을 합니다. Are wearing 하면 신고 있는 중이다, 입고 있는 중이다 해서 현재 진행 시제로 잘 알고 계시죠? 네, 현재 진행 시제, 비동사 쓰고 ing를 쓰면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이 현재 진행 시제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도 자주 사용을 합니다. 지금 이 대화 내용을 보면 이 두 사람은 곧 이제 밖에 나가게 될 거고 이 남자도 곧 신발을 신게 되겠죠. 그래서 곧 있을 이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는 현재 진행 시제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wearing? 이렇게 말하면 넌 지금 뭘 입고 있니? 라는 말이 아니라 지금 이 대화 맥락에서는 너는 뭘 신을 건데 이 가까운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시제가 가까운 미래로 또 자주 사용된다는 것을 꼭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Well, what are you wearing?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운동화, 넌 내 부츠를 신는 게 어때? 이 말은 a pair of sneakers. Why don't you wear your boots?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운동화라고 하면 sneakers, 우리가 편하게 신는 그런 운동화를 sneakers라고 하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 a pair of sneakers. 그냥 sneakers라고 말을 해도 좋고 a pair of, 요 pair라고 하는 게 쌍 또는 짝 이런 뜻입니다. 신발은 한 짝, 한 켤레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a pair of sneakers, 어, 나 운동화 한 켤레, 운동화 신을 거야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너는 네 부츠를 신는 게 어때? 여기 동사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게 동사고 주어는 너는. 네, 이 표현은 영어로 why don't you 이렇게 표현합니다. Why don't you 뒤에는 동사가 나오겠죠? Why don't you 동사 이렇게 표현하면 너는 왜 뭐뭐 안 하니? 직역하면 그런 뜻이 되는데 너는 왜 뭐뭐 안 하니? 바꿔 말하면 뭐뭐 하지 그러니? 이런 표현입니다. 영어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그 표현이고 상대방이 어떤 제안을 할 때 쓰는 표현이죠. Why don't you? 너는 뭐뭐 하는 게 어때? 왜 안 하냐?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네 부츠를 신는 것이 어떠냐? 네 부츠를 신는다 라는 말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영어로는 wear your boots. Why don't you wear your boots? 너는 왜 네 부츠 안 신니? 네 부츠 신어라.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A pair of sneakers. Why don't you wear your boots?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발이 너무 더울 거야. 샌들이 낫겠어. 이 말은 My feet would be too hot. Sandals would be better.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발이 이게 주어고 너무 더울 거야. 이게 동사죠. 영어로는 My feet would be too hot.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would는 뭐냐? 네, 조동사 will, 뭐뭐 할 것이다. will의 과거형입니다. will의 과거형이 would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아직 신질 않았고 신으면 미래에 더울 거다. 니까 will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왜 will을 쓰지 않고 would를 썼냐? 네, 지금처럼 조동사의 과거형을 이렇게 써서 표현을 해주면 현재의 불확실한 추측을 나타내게 됩니다. 네, 아직 요 부츠를 신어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이걸 신으면 이따가 발이 더울지도 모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아직 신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확실진 않지만 아마도 더울 거야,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동사의 과거형을 사용해서 추측을 나타내면 아주 불확실한 추측을 나타내게 됩니다. 아직 확실진 않지만 아마도 그럴 거야 라는 표현을 할 때는 will 보다는 will의 과거형 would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줍니다. 그 다음 샌들이 낫겠어? 이 말은 Sandals would be better. 샌들이 더 좋을 거야. Better 라고 하는 건 good의 비교급이죠. good은 좋은, better는 더 좋은, 더 나은 이런 말입니다. 지금 여기도 역시 will의 과거형 would를 사용했죠. 샌들이 더 나을 거야. 지금 이것도 사실 부츠를 신을지 샌들을 신을지 아직 신어보진 않았지만 부츠를 신으면 아마도 더울 거고 샌들이 부츠보다는 아마도 더 나을 거야 라고 해서 자신의 불확실한 추측을 나타내기 위해서 조동사 will의 과거형 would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my feet would be too hot. Sandals would be better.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그래, 하지만 서둘러. 이 말은 okay, but hurry up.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뭐 어려운 표현이 아니니까. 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이제 급하게 어딜 나가야 되는데 신발을 뭘 신을지를 가지고 서로 묻고 답하는 대화 내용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표현이 많이 나왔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